안녕하십니까, 객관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 강남구 청담동 사십의 삼 번지 화일빌딩입니다. 화일빌딩은 칠 호선과 수인분당선 더블 역세권인 강남구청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대로변 건물로 양면 도로를 접하고 있어 가시성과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건물입니다. 특히 영동고등학교 정문에서도 가깝고 강남구청역 오피스 먹자상권 대로변이어서 유동인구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화일빌딩은 대지면적 백삼십구 점 칠 평, 연면적 사백십팔 점 이 평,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로 대로변 양면 도로를 접하고 있어 건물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대로변 건물이지만 아주 충격적인 가격으로 현재 매매를 진행 중인데요. 그럼 매매 사례를 비교해보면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는 청담동 삼십팔의 일 번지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총 매매가 백억, 대지 평당가 약 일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이억 원대에 거래가 되었다고 봐도 무방한 매매 사례입니다. 대지 면적 오십 점 이 평, 연면적 백이십 점 이 평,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준공된 신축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화일빌딩과 위치를 먼저 비교해보면 화일빌딩은 대로변 양면도로에 접한 건물인데에 비해 본 건물은 현재 이면도로에 위치한 코너 건물로 위치부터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에 비해 대지 평당가는 화일빌딩이 평당 약 일억 칠천만 원의 거래가 진행 중이고 본 건물은 이십삼 년 평당 약 이억 원의 거래가 된 건물로 화일빌딩이 현재 얼마나 싼 가격에 진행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매매 사례입니다. 두 번째 매매 사례는 논현동 백십일의 육 번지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총 매매가 백칠십삼억, 대지 평당가 약 이억 천육백만 원에 거래가 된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 칠십구 점 구 평, 연면적 이백삼십오 점 일 평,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일 준공된 신축 건물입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와 마찬가지로 이면도로에 위치하고 있지만 평당 이억 원이 넘는 금액에 몇 개월 전에 거래가 된 사례입니다. 두 건물 다 신축 건물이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특수한 상권에서는 대로변 건물보다 이면 건물이 가치가 더 높은 곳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면에 위치한 토지 및 건축, 건축물은 결코 대로변에 위치한 토지 및 건물보다 그 가치가 더 높아질 수는 없습니다. 두 매매 사례를 보면 현재 화일빌딩이 얼마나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는지 또 실제 그 가치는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사십의 삼 번지 화일빌딩 총평입니다. 화일빌딩은 강남구청역 도보 이 분, 대로변 양면 도로에 입지해 대지 백삼십구 점 칠 평, 연면적 사백십팔 점 이 평 규모를 갖춘 건물입니다. 화일빌딩은 현재 매매가 이백오십억 원, 대지 평당가 약 일억 칠천만 원에 매매 진행 중입니다. 매매 사례를 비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면에서도 이억이 넘게 거래가 된 것에 비해 현재 대로변 건물이 이 가격에 진행하는 건 정말 찾기 어려운 A급 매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일대 강남구청 대로변 상권에서 평당 이억 중반 삼억을 부르는 대로변 건물들도 많아지고 있고, 매매 사례에서 보신 것처럼 이면에서도 평당 일억 후반 이억이 있기 때문에 가격만 봤을 때도 화일빌딩이 정말 좋은 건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자료나 현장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